그 새끼들이가. 엄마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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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유, 아유. 오늘은 더 치열하게 싸우네. 아유, 치열하게 놀고 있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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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유, 아유, 아유. 아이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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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, 참, 것들 진짜. 어, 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어, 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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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 그래, 아이시다며, 아이시가. Calm down, 쌤이, 오이씨. 어우, 쌤이, 이 새끼, 씨. 어우. 쌤이, 왜 그래? 쌤이 좀 calm down 해. 아. 어쭈. 뭐야, 또. 뭐야, drop. Go. Go. Back. Back. Back 해, back. Back. 들어가, 뒤로 back. Back. Sit. Sit 했어. 잘했어. 어이구, 또 잡았어. 알았어. Drop. Drop, go back. Go back, go. Go. 너 back, back. Back 해. 뒤로 더 가. 더 가. Back. 쌤이 뒤로 더 가. Sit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Drop. Go, drop. Go back. Drop. Go back. Go. Drop. Go. Drop. 그다음에 drop. 가. Go back. 그렇지. Drop해, 여기다가. 그렇지. 가. Go. Go back. Drop. 어떻게 해야 돼? Drop. Go back. Go. Drop. 알았어. Drop.
Drop. 발 뜯지 마, 발 뜯지 마. Go. 쌤이 go. Back. Back해. 잘했어. Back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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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뒤로 더 가야지, 쌤이. 더. Back. 뒤로 더 가. Sit. Sit 됐어. 아이고, sit 됐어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자, 이제 또 drop 해야지. Drop. Drop. Go back. 하지마, 너는. Go back. 알았어. Go back. Drop. Drop. <laughs> Drop. Go. Go. Back. 잘했어. Go. Back. 뒤로 더 가. 뒤로 더 가. 쌤이. Back. 뒤로 더 가. Back. 뒤로 더 가. Go. Back. Sit. 어우, 잘했어. Sit 됐어. 자, 어이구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Drop 해야지. Drop go. 그렇지. Drop. Drop. Go. Back. <laughs> 제일 beautiful. Back. And back. And sit. Sit. 잘했어. Wow. 잘했어. 쌤, 해피는 너무 하는 거야. Drop. 너 주- 주머니 뒤지는 거야? 너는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Drop. Go. Go. Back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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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t. 쌤이 sit 해. Sit. 해피. 해피, 이거 여기. 해피, 너 이거 가져. 쌤이 sit. Sit 됐어. 해피. 자, 해피 너 가져. 해피. 해피 너 가져. 해피. 해피 이거 너 가져.
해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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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 관심이 없어. 그러면 쌤이야. 우, 어우, 캐치를 잘하네. 캐치를 잘해. 아, beautiful. Stop. Dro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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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. <laughs> Go. Back. 더가 뒤로 back. Back. Sit 했어. 그건 back 하라고 그랬는데 sit했네. Sit 잘했어, 어쨌든. 예. 어우, good catching.